안녕하세요, 유레카모터스의 손은총 대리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요, 쉐보레 올 뉴 말리부 1.5 터보 LTZ 차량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요 운전석 앞 휀다가 판금되어 있습니다. 교환된 차량은 아니고 판금되어 있습니다. 2017년 9월 2017년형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전면부 살펴볼게요. HID 헤드램프고요. 헤드램프는 손상 전혀 없습니다. 앞에도 전방 센서도 있고 하단부 범퍼 까짐도 전혀 없습니다. 그릴 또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반대편 헤드램프도 손상 전혀 없고 하단 쪽 범퍼 기스 여기 조그맣게 돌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후드는 돌튀김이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후드는 깨끗하더라고요. 깨끗하죠. 그리고 측면부 보시면 사이드 미러도 관리 상태 좋고 말리부 레터링도 있고요. 벤탈 부분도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뒤에 테일 램프도 양쪽 모두 다 손상 없고 번호판 등도 잘 나오고 있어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는 수동 트렁크고요. 양쪽 트렁크 안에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플라스틱도 깨짐 전혀 없고요. 이 안에를 보면요, 타이어 숨어져 있고 깨끗하고, 보시면 여기 원래 이제 이게 물이 많이 새잖아요, 말리부가. 근데 이건 말리부 물 샌 차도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냄새 맡았을 때도 전혀 축축한 냄새 전혀 없어요. 범퍼 하단 쪽도 관리 상태 좋고요. 플라스틱 부분까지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볼까요? 앞 타이어는 제가 봤을 때 한 20% 정도 이제 교체를 해야 될 타이밍이고요. 7인치 타이어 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싼 금액은. 타이어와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17인치 타이어 껴져 있고요. 지금 앞 타이어는 한 20% 정도 남아서 교체를 요하고 뒤 타이어는 80% 정도 돼요. 전차주가 앞 타이어는 교체를 안 하셨고 뒤 타이어는 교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구매 후에 앞 타이어를 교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기판 확인해 볼까요?
62,110km입니다. 경고등은 전혀 없습니다. 핸들 이어서 볼게요. 먼저 버튼까지 양쪽 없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크루즈 있습니다. 가죽 상태도 좋습니다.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버튼 누르는 거 보면은 계기판에 보이죠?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좌측에 오토 라이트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보시면은 전동접이 확인 가능하고 플라스틱 부분이나 가죽 부분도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고요. 뒤쪽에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차량키도 두 개 다 있고요. 버튼도 양호하죠. 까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 대시보드 위쪽은 이렇게 커버로 씌워져 있는데요. 안에 제가 위에 봤는데 전혀 상처 없습니다. 손상 전혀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어요. 플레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볼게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차주께서 설정을 해 놓으셔서 후방 카메라를 하면 깜빡이가 자동적으로 들어옵니다. 핸들 움직였을 때 후진 차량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도 선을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라디오, 블루투스 등 여러 가지 모드 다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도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도 가능합니다. 프로젝션을 통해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 가능합니다. 아래쪽 보시면 버튼 까짐 없는 버튼 시동 확인 가능하고요. 통풍구 쪽 보시면은 깨짐도 전혀 없고 버튼 까짐도 전혀 없는데 에어컨을 한번 틀어볼게요. 제가 이제 에어컨 보니까 냄새 나는 것도 전혀 없고 시원한 바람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도 있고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있어서 편리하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 변속기 보시면은 손상 전혀 없고요. 이런 갈색 부분 뜯어짐도 많이 보이는데 이 차량은 뜯어짐도 없고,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어요. 그리고 이 뒤쪽에 미끄럼 방지 버튼하고 센서 등 버튼이 있습니다. 1열 컨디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플라스틱 부분 관리 상태 좋고요. 보스 스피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1열 전동 시트 확인 가능하고요. 시트 가죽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반대편도 보시면은 조수석도 시트 상태 좋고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좋아요. 2열도 봐볼까요? 2열도 플라스틱 가죽 상태 좋고 열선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근접하게 이렇게 보는데도 아주 깔끔하게, 뒷자리는 많은 분이 앉은 것 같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송풍구도 부러짐 전혀 없습니다. 네, 말리부 차량 어떠셨나요? 1인 신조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키로수도 딱 알맞는 키로수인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이 궁금하시다면요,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더보기란에서 가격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